안녕하세요. 주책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저번에 제 소개하는 영상하고 이제 이 주책연구소가 뭐하는 채널인지 소개하는 영상을 처음으로 찍어서 한번 올려봤고요. 오늘은 음, 하고 많은 컨텐츠 중에 어, 주린이 주제에 주식 컨텐츠를 선택한 이유가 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에 대한 저의 어, 답변을 드리고자 이렇게 다시 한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정도 얘기해 보려고요. 하나는 주식 투자를 제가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뭐 주요 컨텐츠는 이렇게 주식에 관한 책 같은 거 읽고 좋은 거 있으면은 소개해드리고 공유하고 거기에 대한 생각을 같이 한번 제 의견을 말씀드리는 그런 게 주요 컨텐츠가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 제 주식 투자를 한번 기록해 본다는 의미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나 앞으로 매도하거나 매수하거나 그런 거는 한번 여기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현황, 주식 보유 현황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제가 이제 주식 투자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음, 사실 저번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천십삼 년도에 제가 주식 투자를 이천십삼 년도부터 했더라고요. 제 주식 그 어플을 보니까 엠티에스 깔려져 있는 핸드폰에 그거 보니까 이천십삼 년에 처음 했더라고요. 그때도 기억이 나는 게 그냥 아무 생각 없었어요. <laughs> 그냥 제가 뭘 알겠어요. 근데 진짜 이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는데 주식 투자 한번 안 해볼 수 있나 싶어갖고 부랴부랴 뭐 동부증권, 제일 가까운 게 동부증권이어서 집에서 동부증권 가서 계좌 개설하고 계좌 트고 그리고 주식 뭐 몇 번 사보고 그랬던 거죠. 그때 뭐 잘 기억도 안 나요. 무슨 종목을 샀는지 기억도 안 났었어요. 그때 이 엠티에스 한번 뒤져보니까 뭐 그때 지에스도 사고 막 여러 가지 샀더라고요. 막 사갖고 수익도 좀 보고 그랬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엠티에스 보니까 기억이 새록새록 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조금씩 하다가 한 일, 이십만 원씩 벌었었어요. 벌다가 한번 이제 선배 권유로 음, 이제 제약주 한번 건드렸다가 완전 물려갖고 거의 일 년 반 넘게 존버하다가 <laughs> 결국엔 수익 봤어요. 결국에는 뭐 한 십만 원인가? 뭐 그것도 하고 갖고 있다가 팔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도 뭐 조금씩 재미로 조금씩 이렇게 하다가 뭐 이제 또 이 정보매매라고 하죠. 남들한테 들어갖고 이렇게 사는 경우를 정보매매라고 하는데, 이렇게 지인들한테 소개받은 이렇게 야, 이 뭐게, 뭐가 좋대? 뭐가 좋대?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몇 번 사고 팔고 손절도 하고 수익도 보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크게 두 종목이 물렸죠. 하나는, 하나는 아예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돼서 지금 거래가 안 되고요. 그거는 뭐 이제 거의 끝난 <laughs> 종목인 것 같고, 하나는 이제 그것도 이제 다른 아는 분이 이거 괜찮다, 사봐라, 사봐라 해갖고 사게 됐는데, 그건 지금 반토막입니다. 거의 정확히 반토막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 정보 매매 참 안 좋은데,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번에 이렇게 다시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것저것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다 보니까 정보 매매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뭐 그때는 제가 뭐 아는 게 없으니까. 지금도 주린이지만 그때는 어, 주린이도 아니지, 주 유치원생이지. 네, 그랬던, 그렇게 주식을 지금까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중에 올해 이제 코로나가 터졌죠. 이제, 이제 그 봄 좀 되기 전에 코로나가 터지고 삼월에, 삼월 십구일에 완전 코스피 최저점 천사백 몇십 거기까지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급하게 막 반등을 하는데, 어, 딱 주위에 그러다 보니까 회사에서도 친구들 만나도 막 자꾸 주식 얘기를 하고, 회사에서도 어, 주식을 사는 친구들이 서, 점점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안 하더라도, 아, 주식 한번 해볼까요? 요즘 막 엄청 오르고 있는데 막 이렇게 주식 얘기가 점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했던 말이 뭐였냐면은, 야, 이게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어, 지금 너도 나도 막 다 주식한다고 막 이러고 있는데, 이 사람, 지금 산 사람들 다 부자 돼봐라. 이 세상에는 부자도 있고 중산층도 있고 좀 어려우신 분들도 있고, 이분들이 다 조화를 <laughs> 이뤄나가는 세상인 건데, 지금 너도 나도 다 주식해갖고 이 사람들 진짜 말 그대로 그 사람들이 원하는 다 부자가 되면, 아, 이거는 조물주가 그렇게 이 세상을 그렇게 만들지 않는다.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다. 그래서 나는 안 하겠다. 이게 결론이었어요. 처음에는. 그때 사월 중순까지만 해도. 그러다가 유튜브를 보다가 이 우연찮게 그 존리 대표의 동영상을 보게 됐습니다. 지금 별명이 존봉준이시죠? 동학개미를 이끌고 계신 지금 동학운동 장군이죠, 장군님. 전봉, 존봉준 장, 장군님이라고 발음도 어렵네. 그렇게 불리고 계신 분인데 메리츠증권 대표님이신데, 아, 그분 동영상을 보고 뭔가 뼈 맞은 듯한 느낌도 약간 들었었고, 그래서 지금 또 계속 그분이 다른 유튜브 방송 막 여러 채널에 나와서 하시고 공중파도 나오시고 티비에도 나오시고 하잖아요. 아, 그분 다들 아시다시피 보유, buy and hold잖아요. 사갖고 좋은 기업 잘 투자해서 산 후에 죽을 때까지 팔지 마라. 주식은 어, 뭐, 뭐 계속 갖고 있는 거지 사는, 이렇게 파는 게 아니다. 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이신데, 지금은 뭐 그렇게 백 퍼센트 그분 말씀이 다 맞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저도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어느 정도 뭐 아직 잘 모르니까, 근데 막 백 퍼센트 맞을 것 같진 않다는, 뭐 세상에 완벽한 사람 없으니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그분 덕분에 저도 이렇게 다시 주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고, 그래도 지금은 조금씩 보게 되는 거고, 그래서 주식을 아, 다시 시작해 볼까 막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사실은 제가 돈에 막 이렇게 돈에 욕심이 있고 정말 막 빨리 좀 부자가 되고 싶다 막 이런, 아, 돈 있으면 좋죠. 막 잘 살고 싶고 하지만 막 빨리 뭔가 막 그런 욕심이 자체를 크게 부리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제 친구들 막 부동산 이런 거에 관심 많을 때도 저는 사실 뭐 별로 관심 그렇게 돈에 막 그렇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었어요. 저희 집이 부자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평, 굉장히 평범한 집에서 자랐는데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욕심을 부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 회사를 삼십, 서른 살에 이제 처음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했어요. 다른 회사도 좀 다니다가 지금 다니는 회사 세 번째 회사인데, 그 전에는 삼십 대 때는 정말 저희 회사의 급여에 만족을 했었고, 또 뭐 급여도 만족을 했었고, 예전에 한번 근무하다가 제 대리 이천십삼 년 막 이럴 때 저희 회사가 한창 제일 좋을 때 <laughs> 그때 근무하다가 어떻게 선배 이알피가 로그인이 돼 있어갖고 이렇게 좀 월급을 보게 됐어요. 뭐 본의 아니게. 저는 그때 대리 정도였던 것 같고 그분은 과장님이셨는데 어, 뭐 거의 억 가까운 돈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때는 막, 아, 나도, 나도 몇 년 있다가 저렇게, 어, 대리 말 되고 과장 되고 하면, 어, 나도 저 정도 연봉을 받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런 식으로 급여에 만족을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저축 정도는 해도 재테크에 크게 관심이 없었어요. 사실은. 그리고 재테크도 재테크 하긴 했어요. 저는 계속 펀드를 들어갔고 계속 월급에서 꾸준하게 자동, 이제 자동이체 걸어갖고 거의 백오십, 이백씩 계속 했어요. 열심히는 했죠. 근데 그것도 어머니가, 엄-, 저희 엄마가 하라고 그래서 이 회사 들어오기도 전에 처음에 직장 생활 할 때부터 엄-, 어머니가 펀드 어디 가입하셔갖고 어머니 계좌에서 어머니 통장으로 자동이체를 걸어서 거기서 돈이 매달 빠져나가는 거야. 알아서. 그러면 어머니 통장에서 나갔기 때문에 제가 제 월급 통장에서 엄-, 어머니 통장으로, 엄마 통장으로 이렇게 금액을 쏴주는 식으로. 그래서 그, 그것도 그냥 처음 사회생활 시작할 때부터 엄마가 하라고 하니까 그렇게 습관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저축을 안 한 건 아니에요. 제가 재테크에 관심이 없었다는 거지 하긴 했습니다. 어머니 덕분에. 저 그래서 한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뭐 하고 관리했으면 썼을 것 같아. 근데 어머니 통장에서, 엄마 통장에서 돈이 나가는데 당연히 저는 갚아야 되잖아요. 엄마. 물론 저를 위해서 저축을 해주시는 거지만 어쨌든 엄마 통장에서 나간 거 제가 메꿔야 되니까 매달 이제 어머니한테 열심히 드렸죠. 드린 건 아니지. 음. 그래서 크게 그렇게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어, 뭐 코로나도 오고 폭락했다가 다시 급등하는 장세도 보고 하다 보고 결정적으로 존리 대표의 동영상을 보고, 아, 그래, 이제 나도, 그리고 우리 회사 급여도 회사가 그렇게 조금 조금씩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었었어 갖고 급여가 계속 줄었어요. 진짜로. 정체가 아니고 전 줄었어요. 꽤 많이. 쭉 줄다 보니까 아, 이제 나도 월급만으로는 안 되겠다. 뭔가 재테크 해서 뭔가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솔직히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와이프랑 합의하고, 와이프, 저 몰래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돈 관리 무조건 와이프가 하거든요. 저는 제 월급 통장에 월급이 딱 들어오면 한 천 원 정도 남기고, 그러니까 막 천, 막 제 통장에 오백구십이만 칠천팔백이십 원이 또 이십 원까지 다 보내진 않죠. 그냥 만 원 단위로 하나도 안 남기고 그냥 다 보냅니다. 와이프 통장으로. 그럼 와이프가 돈 관리는 백 퍼센트 와이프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프하고 상의를 하고 해서 우리도 그러면 주식 투자를 해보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주식 투자를 시작하게 됐어요. 올해 사월 말부터. 그렇게 주식 투자를 하다 보니까 주식에 관심이 많이 생겼고 책도 몇 권 보게 됐고요. 유튜브 볼 때도 옛날에 막 재밌는 동영상, 웃긴 동영상, 뭐 제가 좋아하는 야구, 농구, 골프 뭐 이런 동영상을 보다가 요즘엔 거의 뭐 김작가 티비, 신사임당 티비, 뭐 삼프로 티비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경제 유튜버님들, 막 구독자 많으신 분들, 그리고 뭐, 뭐 피셔 인베스트먼트 뭐 그, 그 채널도 제가 좋아하고, 뭐 와이즈티비 뭐 많습니다. 그런, 그런 유튜브 채널을 주로 요즘 보는 것 같아요. 그렇게 관심사가 생기다 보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책을 좀, 저는 이제 완전 주린이기 때문에 아, 뭐 책을 읽자, 저 책을 읽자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동기부여를 받기 위해서라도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는 거니까, 뭐 혹시나 뭐, 뭐 주식에 관한 특별한 인사이트를 얻기 위해서 이거를 보시는 거면 잘못, <laughs> 잘못 오셨습니다. 저, 저 완전 초보예요. 같이 성장하면 좋겠죠. 같이 성장하는 게 제일 베스트고, 저도 앞으로 잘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리고 저 지-, 아무래도 지금 직장인이에요. 직장이 일단은 회사가 먼저기 때문에 회사 생활, 회사 생활대로 하고, 그래서 최대한 힘 안, 안 들이면서 찍으려고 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어, 진짜 뭐 이렇게 장비도 이렇게 탁 나오면 바로 할 수 있게끔 하고, 뭐 편집도 그냥 컷, 컷 편집 정도 하는 정도, 뭐 자막 하는 말마다 다 여기, 여기에다가 이렇게 자막 다 나오고 막 이런 거로 하면은 너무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런 건 안 될 것 같고, 그냥 말 버벅대는 거 살짝 살짝 컷 편집하는 거, 막 자료 넣고 뭐 하고 저 그런 건 안 될 것 같아요. 시간도 안 되고. 아무튼 뭐 주식은 그렇게 시작하게 됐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보유한 주식 말씀드리자면 뭐 올해 사월에 뭐 국민 주식이죠. 삼성전자 우선주 샀고, 삼성전자 샀고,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 샀고, 그리고 처음에 또 뭐 샀더라? 네 개 샀는데 에스케이텔레콤 샀고, 하나 또 뭘 샀죠? 기억이 안 난다.
어, 신한은행, 신한은행 이렇게 샀어요. 이 네 종목의 공통점 뭔지 아세요? 배당입니다. 배당. <laughs> 쫄보라 배당이라도 받자고. 삼성, 삼전우는 한 삼 점 이 퍼센트 나왔고, 그때 삼 점 삼 뭐 이렇게 나왔었고, 삼성전자는 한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은 시가배당률 떨어졌겠죠? 그리고, 어, 에스케이텔레콤이 사 점 후반대 시가배당률이, 그리고 제가 신한은행 샀다고 그랬죠. 그것도 한 오, 육 퍼센트대 됐던 것 같아요. 요즘 워낙 은행이 저평가라 시가배당률로 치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그 네 종목을 처음 샀었어요. 그리고 진짜 웬만하면 안 팔라고 그랬어요. 이것도 뭐 망할 회사는 아니니까 뭐 배당 타먹으면서 좀 오래 들고 있자 생각으로 샀고, 그러다가 이제 신한은행은 팔았어요. 왜냐하면 막 라임 사태 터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 이거 좀 잘못될 수도 있겠는데 막 이런 생각에 그냥 팔았습니다. 신한은행은 그 신한은행도 한 이만 구천구백 원인가 삼만 원 정도에 사갖고 삼만 오천 원까지 갔다가 다시 삼만 원 정도까지 쫙 빠졌어요. 그래서 신한은행 뭐 거의 못 먹고 팔, 손해는 안 봤지만 거의 못 먹고 팔고, 코리안 리라고 이 재보험 회사가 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 딱 하나 있는 재보험 회사인데, 그 회사가 또 시가배당률이 그 당시에 한 칠 퍼센트 정도였어요. 육 퍼센트 후반 칠 퍼센트 정도. 그래서 뭐 재보험이라는 것 자체가 제가 잘 진짜 모르는 분야지만 재무제표 보니까 뭐 이익도 꾸준히 나는 회사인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배당 보고 들어갔는데 더 공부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지금은 코리안 리로 바꿨고, 신한은행 말고. 그리고 하나 이제 삼성전자 우는 계속 아직 보유하고 있고, 삼성전자를 팔았어요. 삼성전자는 그래도 수익률 한 십 퍼센트 정도 났을 때, 한, 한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났을 때 팔았어요. 팔고, 왜냐하면 삼성전자도 그 당시에 시가배당률로 치면은 이 점 한 팔구 퍼센트 정도 됐었나? 뭐 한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아, 이거 어차피 배당, 배당 투자 좀 위주로 하려고 마음 먹었으니까, 아, 그냥 그 당시에 현대차 우선주가 거의 한, 지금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 육 퍼센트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 모르겠네. 지금은 또 제가, 제가 살 때보다 많이 올랐어요. 현대자동차도 어, 제가 육만 칠천 원대에 들어갔던 것 같은데 지금 뭐 팔만 삼, 사천 원 하죠. 뭐 그것도 거의 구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좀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갖고 지금 배당 위주로 일단은 안전, 제 나름대로 안전하게 한다고. 왜냐하면 꽤 큰 돈이 들었거든요. 제, 제 입장에서는 정말 소중한 쪽, 그리고 좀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금액을 들어갔기 때문에 일단은 안, 안전한 거. 워렌 버핏도 그랬대요.
잃지 않는 투자를 하라고 갖고, 이 기업들은 그래 갖고 있으면 그렇게 막 손해를 많이 보진 않겠다. 그래서 배당 위주로 이렇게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산 게 우리 저희 딸이 일곱 살인데 그 미성년자한테는 이천만 원까지 비과세로 증여를 할 수 있대요. 그래갖고 우리 딸 이름으로 증권 계좌 하나 개설하고 이천만 원 쏴주고 그거를 홈택스 그 가서 신고했어요. 그러면 증여세가 비과세를 면제래요. 뭐 저희 같은 소시민한테까지 뭐 세무조사 <laughs> 들어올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냥 다 신고했습니다. 신고하고 이제 나중에 주문 계속 보-, 가지고 있다가 계속 조금 조금씩 거기서 매수할 수도 있고 매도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나중에 우리 딸 주려고 지금 딸 이름으로 주식 계좌 하나 터놨습니다. 이천만 원 넣어놓고 그거는 와이지를 샀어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사갖고 그것도 현재는 수익 보고 있어요. 나, 다행히도. 와이지는 뭐 사실은 뭐 배당은 없죠. 배당은 없고, 그리고 뭐 작년 올해 매출이 안 좋죠. 매출도 안 좋고 하지만 어 이제 제 생각에는 안전, 이제 저희 딸 주식은 뭐 지-, 당장 급하게 필요한 돈이 아니고 정말 얘가 이십 대, 삼십 대 됐을 때 만약에 돈이 필요하다고 하면 제가 줄 목적으로 이제 사는 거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는 좀 장기 보유 한다 하려고 뭐 그런 생각도 있었고, 근데 이제 장기 보유라기 또 좀 어려운 게 딸 이거는 뭐 어느 정도 와이지도 좀 수익이 나면은 팔고 또 다른 것도 좀 사고 뭐 하려고요. 뭐 어쨌든 나중에 결과는 나겠죠. 그리고 그런 거 잘하려고 지금 책도 좀 보고 많이 보, 뭐 이것저것 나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워낙 투자 방법이야 많고 서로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 뭐 제가 잘못 가고 있다 싶으면은 한 번씩 댓글로 얘기해 주시면 저도 거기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제 생각도 다시 한번 적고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 오늘은 뭐 요 정도고요. 뭐 오늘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제가 주식, 유, 주식을 컨텐츠로 하는 유튜버를 찍으면서, 아이고, 유튜버를 찍으면서, 음, 왜 주식 왜 주식 유튜브를 찍게 됐는지, 왜 주식에 관심이 가졌는지, 그리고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현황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앞으로 만약에 매수, 뭐 추가로 매수를 하던가 아니면 매도 하던가 그러면은 웬만하면 다 공유하면서 이렇게 제가 왜 매수했고 왜 팔았는지, 왜 매도를 결심했는지 이런 것도 나름의 저의 기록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저를 주식으로, 주식 세계로 다시 발록해 주신 우리 존리 대표님이 쓰신 요거 존리 대표 요거 존리의 부자 되기 습관 요거를 한번 읽어보고 다시 읽어보고, 이거 다 읽었어요. 다 읽었는데 사실 많이 생각 안 나죠. 뭐 이분이야 뭐 워낙 목차만 봐도 뭐 딱 그게 나옵니다. 목차만 봐도 다시 싹 생각이 나긴 하는데, 왜 부자가 못 되냐? 어, 너, 너가 일하지 말고 돈이 일하게 해. 왜 네가 일해? 뭐 이거랑 경제 독립을 위한 뭐 방법론에 대해서 이렇게 써져 있는 책인데, 한, 다음에 한 번의 영상으로 이거를 다 담기 힘들 것 같고, 워낙 뭐 좋은 말도 많이 써주셨고 해가서 제가 이거 한번 읽어봤지만 다시 한번 읽고 좋은 내용, 공유할 만한 내용 있는지 잘 찾아보고 거기에 대해서 공유도 조금 해보고. 근데 제가 이거 읽어드릴 수는 없죠. 이거 저작권이, 저작권 이거 괜찮나? 근데 저작권 아 모르겠네. 갖고 이거를 읽어보고 여기에서 좋은 말씀 하는 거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이분의 생각이 어떤지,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저의 의견은 어떤지 뭐 이런 거 다음 시간에 그 영상에 대해서 한번 어, 찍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주책연구소의 소중한 시간 할애해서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